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의학전문기자입니다. 라이나 오십 플러스 어워즈 창의 혁신상을 타게 된 기업을 소개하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해서 산업에 접목해서 국내 처음으로 내가 먹는 음식의 칼로리나 각종 영양소를 분석하는 업체라고 합니다. 바로 누비랩의 김대훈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시청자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비랩의 김대훈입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푸드 스캐너를 통해서 음식물 쓰레기도 저감하고 개인 식습관 맞춤형 헬스케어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라이나 오십 플러스 어워즈 창의 혁신상을 타게 된 걸 축하드리고요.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술을 통해서 산업의 혁신을 이루고자 하는 어, 스타트업인데요. 또 이런 저희 기술의 어떤 잠재성과 어, 이 기술을 통해서 사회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좀 인정받은 것 같아서 어, 굉장히 감사하고 기쁜 마음입니다.
네, 아까 제가 살짝 소개는 했지만 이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 음식을 분석한다. 에이아이 푸드 스캐너, 그죠? 이것 좀 소개 좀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비전 센서, 비전 기술을 통해서 영양을 분석하겠다라는 이제 의미로 저희 이제 회사의 어, 미션을 가지고 있고, 어, 센서를 통해서 음식의 종류와 양을 비접촉식으로 스캔하는 것만으로 디지털로 변환을 이제 시켜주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섭취량이라던가 이제 배식량, 남긴 음식에 대한 것들을 다 어, 데이터 기반의 어떤 서비스를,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이 사실은 원래 전 직장이 그 자율주행하는 그쪽에 연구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런 센서를 사실 음식에다 접목시킨 거네요.
네. 네. 어, 이제 자율주행 기술에 들어가는 어떤 기술의 정확도나 기술 발전 속도, 그다음에 센서의 가격이 이제 점점 이제 낮아진다라는 것을 좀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이 기술을 다른 산업에 적용해서 새로운 어떤 혁신을 만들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단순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 호기심을 바탕으로 제가 이제 급식소에서 너무 많은 음식이 이제 항상 버려지는 것을 보고 어, 이런 것들을 계측해서 어, 의사결정 하시는데 피드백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 어떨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처음에 시작하게 됐는데, 어, 요렇게 만들어진 이제 기술과 데이터를 좀 이제 음식 산업에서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헬스케어 산업에서도 이제 확장 가능성을 이제 보고 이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가 중식당 가서 말입니다. 여러 가지 음식 시키지 않습니까?
네.
사진만 찰칵 찍으면 이 분석이 다 나온다 그런 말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한 번의 스캔만으로 실제 얼만큼의 양이 있는지, 또 어느 정도 섭취를 했는지, 어, 식사 속도는 어떤지, 이런 것들까지 저희가 다 이제 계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비스를 이제 제공해 드릴 수 있, 있습니다.
오. 네. 그러면 음식이 짠 것도 있고 덜 짠 것도 있는데 그런 거는 좀 못하지 않을까, 그렇죠?
어, 그런 것들도 저희가, 어, 레시피를 다 받아서 이제 디테일하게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아, 아이들 급식 이런 거 음식에서 나오는 그 같은 경우는 레, 레시피를 다 분석을 또 따로 하게 되고, 그거 통해서 어, 짠 거에 대한 또 칼로리까지 계산 다 한다. 네.
그 조리 지시서라던가 뭐 그 레시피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사전에 다 받아서 디테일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 특히 이제 학생들 또 이제 영유아들은 이제 성장이나 먹는 게 이제 굉장히 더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그러한 아이들 건강 관리를 하고 또 식습관 교육을 함에 있어서 이 아이들의 어, 개인, 개개인별로 데이터를 계측해서 뭐 권장량 대비 또는 유사 내 신체 조건을 가진 또래들 대비해서 어떻게 식습관이 형성되어 있고 편식을 어떻게 많이 하고 있, 있는지도 알 수 있고, 이런 데이터가 또 빅데이터로 형성이 되게 되면은 어, 키가 잘 크는 아이들의 공통점 또는 비만인 아이들의 공통점, 이러한 어떤 집단에 대한 특성 값을 어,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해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기반으로 헬스케어 어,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네. 어, 실제 그 고객들의 반응도 한번 조사했을 것 같은데 어떤 반응이 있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어, 가장 열광적으로 반응해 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 학부모님들이시고요. 네, 학부모님들은 키를 잘 크게 하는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는 키, 키가 잘 크는 아이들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그 궁금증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아, 예. 네.
또 학교나 뭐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우리 아이의 식습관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뭐 그런 정보를 바탕으로 또 가정에서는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는지, 학교와 가정에서의 그런 유기적인 데이터 기반의 어떤 교육을 하시기 위해서 학부모님들의 만족도가 이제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타겟 대상이 바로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 대상으로 하셨군요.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오십 플러스 시니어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좀 알려주시죠.
맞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어, 고령화 사회가 이제 가속화되고 있고, 또 건강하게 오래 이제 살고자 하는 어, 그런 새로운 헬스케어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건강이라는 것이 다 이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이 식습관 부분에서는 어, 뚜렷한 프로덕트나 서비스가 이제 없습니다.
음. 네.
예, 그 이유가 어, 이 식습관을 객관적으로 계측을 하는 것이 상당히 힘들고, 또 지속 가능하게 편리하게 계측하는 것이 이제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는 이제 에이아이와 이런 데이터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이 시니어 분들에게 편리하고, 어, 지속적으로 데이터화 시켜서 유기적인 어떤 헬스케어 솔루션을 어, 제공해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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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오십 플러스 시니어분들은 만성 질환자를 가진 사람이 참 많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사실 음식 먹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에이아이 음식 푸드 스캐너를 통해서 피드백을 바-, 받으면서, 어, 챙겨준다면 정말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또 건강하게 사는 데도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자, 창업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창업을 하면서 가장 보람됐던 순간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어, 아무래도 가장 보람됐던 순간은 고객으로부터 이제 인정받는 순간인데요. 또 이제 저희가 음식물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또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시장, 뭐 급식 시장이나 뭐 이 큰, 어, 레스토랑을 운영하시는 분들로부터 이 데이터에 대한 값어치를 인정받고 활용도에 대한, 어, 가능성을 인정해 주실 때가 가장 보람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 네. 향후에 이 푸드테크 산업이 굉장히 더 커질 걸로 전-, 전망이 되는데, 그 누비랩에서는 어떠한 향후의 전망을 갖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올해 씨이에스에서도 푸드테크 분야를 새로 만들 정도로, 어, 이제 푸드테크의 이제 성장 가능성이 아주 큰 시장인데요.
네네.
저희는 그 푸드테크 시장 속에서도 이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는 어떤 그 구조를 만들어서 자동화, 효율화, 편리화, 이제 고객의 기존의 어떤, 어, 유엑스를 이제 편리하게 극대화시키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음식이 얼마만큼 이 소비됐는지 이를 바탕으로, 어, 수발주를 뭐 자동화한다던가, 어, 이제 선호도라던가 만족도라던가 이런 것들을 경험 기반이 아닌 데이터 기반으로 합리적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는 부분에서, 어, 푸드테크 혁신을 만들 수 있고, 또 이 혁신의 끝은, 어, 고객의 문제를 푸는 것도 있지만, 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인다던가 이 사회의 문제에서도, 어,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앱도 또 향후에 좀 나올 전망이라는데 언제쯤 나올 예정인가요?
이제 제너럴하게, 어, 비투씨 시장으로 나오는 것은 저희가 구월 이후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네, 저도 구월 이후에 나온 앱은 반드시 다운받아서 제가 회비를 내고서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라이나 오십 플러스 어워즈 창의 혁신상을 타게 된 누비랩의 김대훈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어, 내가 먹은 음식이 어느 정도 칼로리인지 그것도 분석을 통해서, 어, 내 체중을 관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학교 급식에서도 우리 아이들 건강도 또 책임질 수 있는, 어, 그런 기술이다 보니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 비만한 사람들, 또, 어, 만성질환으로 고생한 사람들도 이걸 충분히 활용하면 더욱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어, 향후에도 계속 끊임없는 기술 발전을 통해서 많은 제품, 어, 쏟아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